뉴스발전소입니다. 싸우지 않는 자 배지를 떼라고 부르짖으며 당대표가 된 장동혁, 그의 말대로 국민의힘이 싸우는 정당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무도한 이재명 독재와 민주주의를 말살하려는 폭군 정청래를 반드시 끌어내려 심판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국회의사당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관련 영상 보실게요.
대한민국이 일당 독재 국가로 되는 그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헌정질서는 모두 무너지고 맙니다. 우리 국민의힘 당원 동지 여러분들, 그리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들이 함께 일어서야 됩니다. 민주당의 저 무도한 폭거를 우리 힘으로 막아내시다!
네, 우리 나경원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당원 동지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규탄 구호를 한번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선창하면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이렇게 세 번 힘차게 제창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명수사 정치특검!
해체하라! 해체하라!
헌정파괴 야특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나경원이 최고의 여전사라면 구독을 눌러주셔요.